여러분이 몰랐던 이슈 속 뒷이야기. 시크릿 저널 지금 시작합니다.
영탁이 점점 몰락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주는 충격적인 증거가 포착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모를 리 없는 영탁 측에 정말이지 어처구니 없는 거짓말. 지금 이 순간 영탁이 현실을 직시해야 하는 결정적인 이유, 지금 당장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음원사재기 1호. 무당엄마의 150억 갑질 논쟁으로 인해 비난의 화살을 한몸에 받고 있는 영탁. 좋은 일도 아니고 안 좋은 일에 이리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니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그런데 이 와중에 안 좋은 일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나나 봅니다. 영탁이 가수로서의 존재감마저 서서히 사라지고 있다는 명백한 데이터가 나와 관심을 모으고 있는 것. 이에 앞서 최근 채널A 새 예능 프로그램 신랑 수업에 출연하고 있는 영탁에 대한 시청자들의 반응이 상당히 부정적입니다. 첫 방송을 시청한 시청자들은 말합니다.
진정성 가지고 출연할 사람들도 많고 많았을 텐데 굳이 왜 논란의 주인공인 영탁을 출연시켰을까?
영탁 웃는 거 보면 가짜 같고 연기하는 것 같고 암튼 불편해.
아무리 안 보면 된다지만 영탁 때문에 다른 출연자들까지 못 보게 되는 게 말이 되냐?
본래 시청자들의 관심과 반응을 먹고 사는 게 유명 연예인의 숙명인 것을 미스터트롯 선에 빛나는 영광을 얻었던 영탁이 음원사재기 상표권 분쟁으로 갈등을 빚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못에 대한 인정을 하지 않고 나는 떳떳하다, 나는 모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니 어느 누가 영탁의 모습을 진실로 진정성 있게 볼 수 있겠습니까? 가짜 아니냐는 부정적인 시선으로 비춰질 수밖에 없는데요. 더욱이 가수로서 몰락하고 있지 않나라는 충격적인 데이터 결과까지 나와 있으니 영탁의 화제성에 그야말로 뚝뚝 떨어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사실을 확인시켜주는 것이 바로 소비자와 브랜드의 연결고리를 알 수 있는 브랜드 평판인데요. 한국기업 브랜드 평판 2022년 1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1위 임영웅, 2위 아이유, 3위 방탄소년단. 그렇다면 영탁의 순위는 과연 몇 위에서 찾아볼 수 있을까요? 논란 전 항상 5위 안에 들어있었던 영탁은 이제 10위, 20위, 30위를 넘어 100위권 안에도 들어있지 않다는 충격적인 사실. 국민 가수에 나왔던 김영음이라는 가수마저도 100위를 차지했는데 스타성 높았던 영탁의 순위는 이제 아무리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또 탑6 임영웅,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모두 30위권 안에 안착해 있는데 영탁만은 100위권 안에도 들지 못했다는 것. 12월까지만 해도 영탁은 44위에 들어있었습니다. 하지만 2022년 1월 결국 100위권 밖으로 밀려나고 말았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죠. 더욱이 충격적인 사실은 지난 11월 영탁의 순위는 9위, 또 지난 10월에는 6위를 차지하며 높은 인기를 실감했더랬습니다. 하지만 항상 상위권을 웃돌던 영탁이 작년 10월부터 6위, 9위, 44위로 밀려나기 시작하더니 결국 올해 1월 순위권 밖으로 밀려났습니다. 이것만 봐도 영탁은 지금 점점 빠른 속도로 추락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잘 나가던 영탁이 지금 왜 이렇게 됐을까요? 왜 이렇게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걸까요? 이런 논란 속에서도 지금까지 방송활동을 강행하고 있는 영탁이 그 사실을, 그 이유를 모를 리 없습니다. 단지 끝까지 모른 척 해야만, 끝까지 몰랐다고 해야만 더 큰 화를 불러오지 않을 거라 굳게 믿고 있을 겁니다. 엄마가 예천양조를 상대로 벌인 심히 충격적이었던 150억이란 금액을 요구했던 사실도, 소속사 대표가 모두 끌어안았던 음원사 재기 사실도 영탁은 절대적으로 몰랐다고 해야 할 겁니다. 왜냐? 엄마도 소속사 대표도 그것만이 영탁을 살릴 수 있는 길이라 굳게 믿고 있을 테니 말이죠. 엄마와 대표의 너무나 잘못된 방식의 보호로 영탁이 지금 이 지경에 처했고, 또 그런 보호 속에서 나는 몰랐다고 일관하며 뻔뻔하게 활동을 강행하는 영탁의 인성도 이제 바닥을 드러낼 날이 머지않은 듯합니다. 진실이 드러날 날이 머지않았다는 거죠. 지금 다시 들어도 소름 끼치는 영탁 엄마의 갑질. 그 중에서도 자신이 무당이라는 점을 강조해 예천양조의 돼지머리 제사를 지내라고 한 것은 정말이지 충격적이고 공포스러웠습니다. 당시 예천양조 관계자는
저희 막걸리에 보면 작은 기와 암자가 들어가 있다. 그게 주천이다. 영탁 어머니가 주천의 신이 나타나서 노했다. 왜 허락도 없이 그걸 막걸리에 넣었느냐. 빨리 가서 제를 지내라고 했다. 그런 제를 두세 번 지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막걸리 공장이 철골 구조물로 돼 있어서 H빔이 쭉 서 있다. 그런데 어느 날 영탁 어머니가 몰래 공장에 다녀간 모양이다. 전화가 와서 돼지머리를 신문지에 싸서 자시 오후 11시에서 1시 사이에 기둥 네모퉁이에 묻어라. 안 그러면 기업이 망한다고 하더라. 불안한 마음에 그걸 신문지에 싸서 묻었다.
라며 돼지머리 사진과 백구영 회장이 영탁 어머니에게 돼지머리를 묻었다라고 이야기하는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런 말을 들으면 무서운 마음에 꺼려했겠지만 무엇보다 기업이 망한다는데 이런 말을 듣고 뭐라도 안 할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것도 광고 모델 영탁 어머니가 무당이라는데 믿지 않을 이유가 없었겠죠. 하지만 이런 이상하고 기이한 일들을 행했음에도 영탁과 예천양조의 협상은 결렬됐고 이후 백 회장은 이상한 느낌을 받아 다른 무당에게 조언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다시 들어도 정말이지 충격적인 이야기. 예천양조 관계자는
무속업계에서 돼지머리는 복을 상징하는데 돼지머리를 땅에 묻는 것은 해당인을 잘못되게 하는 거다. 돼지머리는 웃는 얼굴이지 않나. 그걸 땅에 묻는 일은 없다고 한다.
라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무속인들 역시 돼지머리를 땅에 묻는 것은 통상적이지 않은 일이라고 했는데요. 한 무속인은
집이나 건물을 지을 때 돼지머리를 땅속에 묻는 일은 없다. 저는 나쁘다고 본다.
라고 했고 또 다른 무속인 역시
왜 그걸 아무도 없는 시간에 묻으라고 했는지 통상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영탁 엄마가 어떤 의도에서 그랬는지는 알 수 없으나 기업회장이랑 광고 모델 부모님이 비상식적으로 친하게 지낸 것도 이상하고 남의 회사에 제를 지내라 돼지머리를 묻어라 지시하는 어머니도 기괴하고 영탁 엄마가 하란다고 제사 지내고 돼지머리 묻은 회장도 참으로 기계망측하다.
기업체 운영하는 사람일수록 종교의 힘을 믿는 사람 많음. 그게 무속일 수도 있고 불교나 기독교일 수도 있는 거지.
다 떠나서 연예인 가족들은 그쪽 전문가 아니면 관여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음.
2021년도 맞나? 엄마가 거기서 왜 나오나?
상표권 주장도 소속사가 아니라 저 엄마가 먼저 회사 찾아와서 시작한 거라던데? 다 큰 성인 자식 일에 끼어들어서 좋은 경우를 못 봄. 이게 사실이면 영탁 엄마가 이상한 듯. 다 큰 아들 일에 왜 부모가 개입해? 더군다나 아들 광고 계약건을 자기가 왜 껴들어서 20억, 50억, 100억 달라 하는지.
이런 식의 간섭과 요구가 지나치게 도를 넘어 결국 영탁의 막걸리 모델 재계약은 불발되고 말았습니다. 또 재계약 불발의 원인 또한 영탁 어머니의 무리한 갑질 요구에 있었다는 사실도 밝혀졌죠. 7억은 싫다. 1년에 50억씩 3년 150억 내놔라. 이게 바로 영탁 엄마의 모델 재계약 조건. 그것도 모자라 자신들의 노후 대비용 영탁 아버지 고향의 대리점 두 곳 요구. 여기서 끝나지 않고 영탁 홍보관까지. 그야말로 예천양조는 막걸리 판돈 고스란히 모델료로 다 떼일 판이었죠. 논란의 중심에 써있는 영탁이 지금 현실을 직시해야 하는 이유. 3개월 사이 벌어진 자신의 평판의 결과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 소비자와 브랜드의 연결고리, 즉 팬과 가수의 연결고리가 점점 멀어지고 있는 겁니다. 가수로서 지켜야 할 이미지를 지켜내지 못하고 추락하고 있는 영탁. 이제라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자숙의 시간을 갖는다면 모를까. 계속해서 끝까지 이런 식의 뻔뻔한 행보를 보여준다면 영탁의 최후는 정말 빠른 속도로 추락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합니다. 누군가의 거짓말로 누군가의 눈에 눈물이 흘렀다면 이는 분명 그 대가를 치러야겠죠. 그렇기에 끝까지 진실을 쫓아 진실이 밝혀지는 그 순간까지 잊지 않고 지켜봐야 합니다. 이대로 잊혀지지 않도록 이대로 약한 자들을 밟고 아무 일도 없는 듯 웃고 있는 모습을 두고 볼 수는 없습니다. 진실이 밝혀지는 그 순간까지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끝까지 주시하겠습니다. 이상 시크릿 저널이었습니다.